오늘 여기 한국으로 치면 다이소? 불가리아, 불가리아판 다이소.
큰 다이소.
근데 되게 더 규모가 커요. 거기에 왔습니다. 누구랑 왔냐면요. 짜잔! 뒤에 여기 있습니다.
따라 따라.
따란! 그리고 아버지랑 강훈이랑 자키랑 왔어요. 저희는 지금 화장실 갔다가 가는 거라 가지고.
원래 같이 다니기 싫어요.
<laughs> 원래 따로 다녀요. <laughs>
너 내 거야. <laughs> 저, 야, 밖에서 그렇게 활짝 웃던 너는 어디 가고?
싫어.
싫어?
<laughs> 싫어.
Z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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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Звънци звънтян Садък съм десята свят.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엘렌이랑 이제 다른 또 사람들이랑 친구들이랑 같이 원래는 호수를 하려고 왔는데, 호수를 하려고 왔는데 아니고 호수를 보려고 왔는데 호수,
충분히 가 누나. 반 남았네. 그리스.
그래?
호수가 호수에 못 들어가가지고 지금 여기 스키장에 왔어요. 저기, 저기 보시면
아니 왜 여기까지 내리지도 않아? 어?
추워요.
외투도 안 입고 왔어?
<laughs> 아, 입고 왔어요.
햄버거는 소화시켜야지.
한 개밖에 안 먹어서.
왜 하나뿐이 안 먹었어?
우리 세 개밖에 없었어.
두 명 안 먹는다고 했거든.
아, 그래요?
근데 생각이 바뀌었겠지. <laughs>
<laughs> 아니야. 아니, 어? 세 개? 저쪽에 보면은 스키장이 보이실까요, 여러분? 저렇게 있는데 어쨌든 오늘도 엘렌 찬스로 이렇게 또, 어, 멀리 한번 나와봤는데 너무 좋아요. 근데 사실 엄청 추워요, 여러분. Very cold. 오늘 이렇게 또 엘렌 집에서 고기 파티를 합니다, 여러분. 짜잔.
세상 먹어요.
Nice job, Tasha.
야.
어, 드레싱 되게 잘해. 큰일 났다. 미안해. 그냥 먹어.
오늘 완전히 고기 파티.
야, 우리도 좀 찍어봐.
준비됐어? 그냥
No, let, let me show you.
네.
찍었나?
네, 우리 과학의 기술을 발전이요. 네, 이런 와인 오프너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이거 마, 한국에서 많이 나오더라.
Nice.
여기도 팔던데.
Look, look.
얼마였더라?
Wow, wow, wow.
야, 이거 한번 먹어봐.
그리고 전문대 traditional skill을 가지고 계신.
이거는 엘렌 작품.
See? Like this.
크리스마스 샐러드예요.
Or if you want, just remove it like this.
크리스마스 샐러드랍니다.
야, 이거 하나만 찍으면 안 돼?
큰일 났다.
제가 한번 크리스마스 샐러드를 먹어보겠습니다.
식초 되게 많이 넣었는데.
Oh, sorry.
어, sorry.
Sorry, but you move it. There you go.
오케이.
Yeah, perfect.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Bon bro, bro, bro.
진짜?
음, 맛있어.
Let me see again.
맛있어?
음, 음,
나 보냈어, 태기야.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우와.
우와.
내 귀 찢어지겠어, 이거.
음. 네.
그 누가 딱 건드리면 어떡해?
어? 잡아당기지 마.
이거 영화 삼백에서 그 이, 이두표 왕이 하는 그거 아니야?
누, 누나 목걸이 빠진 것 같아.
홀들의 길들에.
빡!
완전 맛있어.
자, 자 이제 식사 시간.
아, 이거 진짜 싫어요.
찌기 찌기 찌기.
좋은데?
이거 좋아.
아니에요. 이거 할아버지가 해주세요.
아니 아니.
할아버지 아니거든?
아니, 가운.
그렇지?
가훈아, 쌈 하나 사줘?
매운 거 뭐야?
쌈 하나? 쌈 하나 싸줘?
사랑의 쌈.
고추, 고추 넣지 마.
디시 어디에?
고추 넣지 마.
야, 러브 쌈이래. <laughs> 사랑을 담아서.
너를 향한 내 야, 안 넣었어.
고추 넣지 말라고. 고추 넣지 말라고.
Oh,
사랑을 듬뿍 담아서.
듬뿍 담아서. 왜 이거만 줘?
아, 땀나. 나는 눈높이가 좋아.
Yes, thank you, sir.
괜찮지?
이주자.
어? 아? 아니요,
그냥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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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컸어요.
역시.
야, 역시 나밖에 없지? 자.
사랑을, 사랑.
고추 넣은 거 아니지?
아니야.
사랑의 쌈.
사랑의 쌈.
응.
너네 쌈 타니? <laughs>
<laughs> 어, 쌈 타, 쌈.
아, 이런 쌈 싸 먹을.
썸 아닌 쌈.
싸우자고? 쌈 싸 먹을 사이야.
<laughs> 맛있지?
뭐 넣었잖아 이거 지금.
안 넣었는데?
매운, 매운데?
어?
매운데?
이게 맵나?
아니야, 고추 넣었잖아.
아닌데?
고추 만진 손으로 넣었어.
형님 더 든든할 것 같아요. 식칼 준비해. 대구.
맞아.
왜 이상하게 생각해?
Me too.
나 고추 잘랐잖아 아까.
정말 갑자기 숙연해지네. 아우.
수치심을 왜 우리가 느끼게 되지? <laughs> 따샤?
음.
뭘? 따샤 얼굴 emergency fire. <laughs> Alright.
어?
Emergency fire.
구독자 불러줘요.
나 점점 친절한 강훈이 됐어요.
곱게 보내줄게.
고맙다. 고마워.
살짝, 살짝
그런 꼴은 안 보이게 해줄게.
고마워.
한 방에 깔끔히.
눌러준다는 그런.
고마워. 아. 어, 이거 좀 남을 거 만드는 어 여기 남아.
Il fait, hein, de ton côté,
어때? 맛있지? 맛있지? 맛있다 나. 상추 맛있다.
아, 샐러드는 사랑이지. 근데 그런 in Korea.
Live in Korea, okay.
예.
Thank you.
불량 나도 불량.
You want one? Tiens, je lui passe le sopalin pour le mettre à côté là. Ce sera plus simple.
음. 오, no no no. Thank you. 밥이 다 된 건가? 아까 식빵 튀겼는데.
다 된 거야, 다 된 거야. 좀 이따 먹어, 좀 이따.
왜요?
이게 다 됐어.
아, 오케이. 우리 다 찍히고 있어.
그렇죠?
어디서?
맥주. 맥주.
뭘, 아.
따샤가 많이 먹어.
아, 맥주.
갑자기? 따샤 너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나도 다리야.
왜요, 아버지?
설탕?
너무 갑자기?
Efficiency.
웬 설탕?
따샤 너무 보고 싶었어. 누가 반으로.
그만해. 그만해.
Oh, I can see.
아, 안 됐어.
응?
Ellen, can you uh, pour a little bit more wine, please?
아니야, 아니야. 뭔가 남은 거 있는데.
뭐야?
I don't know why I call it bicycle, but cycle.
Merci.
Why you call?
I don't know. There's too much already. It's because there's no Yeah.
계란 후라이.
야.
There's too much And already. uh, in my mind, it's like the guys on the bike.
Hey.
Huh?
Fire!
Tasha the lobster!
죽겠어, 죽겠어, 죽겠어.
Me too, me too!
아!
왜 왜?
이거 어린이집이야.
She's red like a lobster. Tasha is so red.
아.
어린이집이야.
아, 원래 이런 거야.
맛있다, 채소 이거. 오늘의 저녁도 삼겹살입니다. 삼겹살에 핵불닭볶음면 먹을 거예요. Cooking.
So, sorry.
와.
Uh, I'm gonna cook some pork with some spices, um, and then some uh, vegetables.
음. 오, wow.
Yes.
Wow.
Hello.
Hi.
<laughs>
Hello, Daniel. Handsome guy.
From England. <laughs>
Yeah. I'm so shy.
No, no, no.
<laughs> Don't look at me.
No, you're a camera genius.
<laughs> Oh, shy.
We've seen the channel. You know what you're doing.
그래. 오늘은 삼겹살이랑 핵불닭볶음면 먹을 거예요, 여러분. Don't look at me. I'm so shy.
Sorry. Sorry, Tasha. I'll keep my eyes down.
Oh my god. Oh my god.
Tasty, tasty.
아, 이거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맵네.
I don't really like cod. Seems like a pointless thing.
Your
Oh no. Point left. Point left. Point left.
아, 매워. 진짜 삼겹살은 언제 먹어도 맛있네요, 여러분.
Just go now, I'm just going there now, it's fine. Oh, sorry. I was saying fine. Thank you. Probably cooked too. Uh,
Pork, pepper.
uh, sorry, um. Oh no, I normally get takeaways all the time.
Sausages do.
I have respect for you for trying because I couldn't even try.
How is the ramen?
응?
<laughs> She's
I'm sorry.
응.
How is the ramen? Is it good?
Good. But very spicy.
Ah, yes, it looks very, it looks very, very hot.
어, very spicy.
Very spicy.
Tonight toilet.
Uh, I'm not going in.
Boom.
Uh, there's someone sitting there, I think.
You understand? To, toilet.
But I'm not sure what that place is for.
Boom.
Explode.
Yeah.
Ah!
What's she saying?
After this toilet, boom.
Ah, yes, I thought that's what she was saying. <laughs> Remind me not to use the toilet after you, though. Something sweet, maybe, Marty? Sorry. Sorry. I didn't know how hard I was pushing you. What if I had an illegal stash of molotov?
이 니미로.
Maybe.